네, 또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 이번에 어떤 거냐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 흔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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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면 이제 전생이 있잖아요.
뭐가 어려운데?
그죠? 전생과 이생, 이생이 지금 제가 저도 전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죠? 그게 이제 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전생도 있고 이생도 있는데 뭐 전생에 대해서 전생과 이생이 뭐 합쳐지면 뭐가 좋아지는지 뭐 좀 그런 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 이제 전생이라고 하는 것은 뭐를 의미하냐면, 그 우리 십이지에 띠가 있어요. 띠가 있는데 그 전생이 예를 들어 지금도 이제 그 뭐라 그러냐, 그 나추나요법이라서 이렇게 해가지고 전생 찾아내고 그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거 똑같은 역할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소띠가 이제 전생에 이제 뱀이었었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전생에 뭐 했던 사람이냐면 글문 쪽으로 이제 문서를 부리던 사람이었다 그래요. 그런 사람은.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습성을 갖고 태어나는데 소띠라는 것을 태어나면서 고집이 세져요. 뱀이라는 동물도 고집이 세지만은 이 소라는 그 띠로 태어나면서 더 고집이 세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생과 이생이 똑같은 사람이 또 있어요.
음,
소띠와 소띠. 이 사람은 황소고집이에요. 그러면 내가 일을 많이 하고 이 힘든 생활을 했던 사람이, 이 사람은 전생에 고생을 너무 하고 다 했는데 이 생에서 다시 소로 태어났어. 이런 사람들은 사지 육신이 아프다는 거예요. 허리가 아프고 이거. 그런데 그 전생을 보면 그 사람의 직업을 알 수 있고 그 사람의 뭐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몸이 어떻게 아파지는지를 알 수 있고. 그래서 예, 예를 들어서 호랑이띠가 전생에 개띠였었어요. 응? 호랑이띠가. 개도 밤에 활동을 하고 호랑이도 밤에 활동을 해요. 그죠?
네.
근데 호랑이는 밤에 활동을 하면 보는 호랑이는 자기 먹, 먹을 거를 위해서 밤에 활동을 한다는 거예요. 식상을 타기 위해서, 자기 식욕을 타기 위해서 하는데, 그렇던 사람이 전생 이생에 개로 태어났어요. 개로 태어나면서 개로 태어나다 보니까 이 사람은 뭐 재주, 한량 이걸 갖고 태어나요. 권재가 이 호랑이는 한 군데, 한 군데 머무르고 한두에 안주를 안 하잖아요. 그죠? 어느 산채를. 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근데 한 집에 울타리에 머물러, 이거는. 근데 개는 뭐야? 이 호랑이의 습성을 그대로 갖고 태어나다 보니까 이 강한 놈한테는 아주 강해. 약한 놈한테는 아주 약해. 그래서 내 전생이 호랑이였던 사람은 거의 권세를 누리고 살아야 되는데 이 생으로 개로 태어났어. 개 같은 짓을 하고 살아.
음,
음. 그 다음에 또 예를 들어서 그 닭띠가, 지금 닭띠가 전생에 예를 들어서 말띠로 태어났어요. 그럼 오양간에서 있던 말이, 저 닭이, 예? 저 마, 말이 그 닭이라는 동물로 태어났어요. 그럼 마, 말이라는 동물은 어때요? 천복이라서 복을 갖고 있던 전, 전생에 편안하게 살던 동물이 닭이라는 동물을 갖고 태어났어. 근데 이 닭이라는 동물을 다 갖고 태어나다 보니까 뭐냐면 닭이라는 동물은 항상 바빠. 이 발 가지고 파져 지키고 파 해피고 해치고 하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 사주 잘 남아나질 않아. 이런 사람들은 강건한 직업을 갖고 살아야 돼. 이게 천복을 갖고 태어났지만 강건한 직업을 갖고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직업의 큰 틀을 갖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생과 이생에 잘 만나고 잘 조합이 된 사람들, 전생에 예를 들어서 그 돼지 띠였던 사람이 이생에 예를 들어서 쥐띠로 태어났다, 이런 사람들은 거의 다 식당 쪽, 이런 음식 쪽, 이렇게 전생과 이생의 직업을 변화를 시켜서 그 간다 그러면 참 그것이 이 지금 현대 사회에 살아가면서도 좋은 이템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전생이 뭐고 후생이 뭔지를 알 수 있으면은 그것이 더 좋죠. 그럼 예를 들어서 개띠가 개띠로 전생에 태어나서 그건 진짜 살아가면서 개띠 짓, 개 같은 짓 하고 살고, 살고, 토끼가 토끼띠야. 그럼 이런 사람, 토끼가 전생이었던 사람은 울면요, 토, 이 눈알이 새빨개져. 그리고 덕이 없어, 인간의 덕이. 왜냐면 토끼라는 동물은 스님 같은 사람이. 그래서 항상 입을 가만히 갖지, 아, 갖고 있지를 않고 항상 조잘되고 입이 말이 많고 이런 사람들은. 그래서 이런 전생과 이생을 잘 이해를 하고 산다고 살고, 또 그다음에 이 사주에 많이 접목을 시킨다고 하면 그 사람의 직업을 찾을 수가 있고, 그 사람의 운세를 찾을 수가 있고, 그 사람의 덕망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 이 전생이 꼭 필요하다는 거, 그 다음에 이생도 필요하지만 전생에 내가 어떻게 살았던 것이 중요해서 그것을 역으로 이용을 해서 내 이생에 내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직업으로 선택한다면 그것이 금상첨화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럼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니까 그러면은 전생 전생을 이제 보이면 아 보이나요 그게?
음.
네?
그렇죠. 어.
그게 이제 사주로 풀었을 때 아니면 신점으로 봤을 때.
그렇죠. 그러면요. 사주를 공부를 많이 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전생에 뭐 했다는 것이 알 수 있어요.
예. 아 그렇게 보면요.
전생에 당신은 뭐 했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그 내가 이제 우리 집에 오신 이제 손님들한테도 그 얘기를, 당신이 전생에 이거 이거 했다면 지금 이 일을 하면서 안 된다. 그다음에 내가 아까도 그 얘기했지만 전생에 원진이, 전생과 이생이 원진인 사람은요, 살아가면서 평생 원, 원망을 해요, 다른 사람을. 원망을 하게 돼 있고, 그래서 그런 것을 전생과 이생이 잘 연계된 사람은 순탄하게 살아, 세상 사는 게. 그래서 그건 꼭 필히 명심해 두라는 거. 그리고 오는 손님들한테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그 직업을 찾을 때도 그런 것을 많이 대조를 해서 당신은 이러이러한 직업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저는.
알겠습니다.